오늘은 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 섹터와 관련해서 이제 조만간 국내에서 어떤 이슈가 발생할지 그 점에 대해서 좀 간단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제 오늘도 통신 장비 섹터를 보면 일제히 좋은 흐름을 보였죠. 뭐 그 이유를 보게 되면 이제 메타버스 최종 수혜주는 파이브지 섹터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한데, 근데 이제 그런 이슈들보다도 개인적으로는 보시는 이 이슈가, 이 기사가 약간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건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인데요. 네, 내일 과기부 장관이랑 국내 통신 삼 사 씨이오들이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, 특히 이번에 이제 과기부 장관이 파이브지 투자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지만 이제 큰 틀에서 보면 결국에 투자를 더 독려하지 않겠냐는 기대감이 이제 오늘 통신 장비주들을 좀 끌어올린 배경이라고 생각을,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즘 들어 그 증권사 리포트들도 그렇고 뭐 내년이야말로 이천이십이 년이야말로 뭐 파이브지의 원년의 해라는 리포트들이 좀 많이 볼 수 있는데, 그런데 사실 이런 얘기는 작년 이맘때쯤에도 이제 올해 시장을 바라보면서 한 얘기죠. 그래서 저도 뭐 통신장비 섹터를 언급할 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조심스럽지만은 이제 한편으로 최근 일 년, 그 벌어지는 일 년의 이슈들을 보면 내년만큼, 내년에도 올해만큼 좀 부진할까 싶긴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앞으로 국내 통신사들은 이 파이브지 투자에 대해서 어떤 스탠스를 취하게 될까요? 뭐 내년에는 약간 투자를 좀 늘릴 수 있을까요? 그리고 통신 장비 업체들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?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약간 이천이십이 년이야말로 기대가 된다, 뭐 드디어 사이클이 왔다, 뭐 이런 막연한 희망 회로를 돌리기보다도 좀 실제로 이제 나온 개연성 있는 뉴스들이나 이슈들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제 첫 번째로 보시는 거는 이거는 이제 케이티의 삼 분기 컨퍼런스 콜 전문인데요. 여기 이제 큐 앤 에이 마지막 부분에 보면 뭐 백 퍼센트라는 건 없겠지만 현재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분기에 CAPEX 집, 그 집행이 조금 더 집중될 거라고 하면서 이제 발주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일 년 전체가 이제 이천이십 년보다 이제 감소하지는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케이티도 그렇지만 올해 통신 삼 사가 이 파이브지 투자를 크게 늘리지 못한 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었죠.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게 뭐 건물 안에 들어가서 뭘 할 수가 없는 게 있었고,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스마트폰 시장 자체가 폭삭 무너져 내리다 보니까 이제 파이브지 폰도 같이 안 팔렸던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잘 아시는 이 주파수 경매에 따른 이제 자금 부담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와중에 최근에 그 통신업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바로 이 파이브지 품질 저하 문제로 인해서 좀 소송이 있다는 건데, 뭐 가장 최근에 이제 케이티도 그 네트워크 장애를 일으키면서 질타를 받았잖아요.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최근 통신 섹터 시장에서는 좀 이런 이벤트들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볼 점은 이 전 세계적으로 부품망, 그 부품 공급망 이슈도 있었지만은 이제 한편으로 폴더블이랑 그 아이폰의 선방이 아니었다면은 사실 올해도 스마트폰 섹터는 좋지 못한 한 해가 될 수 있었는데, 이제 어찌됐든 이러한 공급망이 내년에는 좀 수그러들고 뭐 더 나아가서 약간 코로나 종식 선언까지 한다면 이제 내년도에 생각해 볼 수 있는 점 한 가지는 스마트폰 판매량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이게 왜냐하면 뭐 코로나가 발생한 지도 벌써 이 년이 되어가고 있어서 이제 약정 문제도 있다고 하지만은 이제 무엇보다도 요즘에 나오는 이 파이브지 스마트폰 그 폰들을 보면 이게 저렴하게 괜찮게 또 잘 나오기 있기 때문이죠. 뭐 물론 이제 지금도 파이브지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기는 하지만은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또 이제 팔려야 되는 스마트폰들이 덜 팔리는 것도 있어서, 그래서 아직은 뭐 망 커버리지 이슈나 이제 트래픽 이슈 때문에 뭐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은데, 근데 이런 상황에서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올해 초에 파이브지 트래픽이 포지 엘티이를 넘어섰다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파이브지가 사용된 이후에 처음으로 파이브지의 사용량이 이제 포지보다 더 많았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지금 문제는 아직까지 이 파이브지의 경우에는 뭐 완벽하게 단독망이 아니고 이 그림에서처럼 이런 식으로 이 엘티이를 연동한 엔에스에이 서비스에 이제 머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. 물론 이제 케이티가 뭐 올해 하반기부터 이런 식으로 또 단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지만은 사실 케이티 고객 중에 이런 걸 체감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것 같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구조로는 이제 파이브지 트래픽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점들을 이해하셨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년도에 스마트폰이 많이 팔릴 거라는 걸 중심에 놓고 이제 올해 파이브지 트래픽은 이미 포지를 넘어섰고 최근처럼 이제 품질 저하 문제도 계속 불거진다면 과연 이런 가운데서도 통신사들이 파이브지망 투자에 소극적이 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점들을 종합해 봤을 때 뭐 내일 과기부 장관이랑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은 추측을 좀 해보면 이제 시장에서는 약간 내년부터 의미 있는 수치가 나올 수 있지 않겠냐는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점들을 먼저 중심에 놓고 그토록 기다리는 뭐 미국향, 뭐 일본향, 인도향 이런 어떤 이벤트들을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. 그리고 이제 이 가운데서 특히나 눈여겨볼 점 중에 하나는 이제 원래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인프라 투자를 하려고 준비를 다 해놨다고 하는데, 근데 이제 갑자기 코로나 확진자가 일본에서 급격하게 늘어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계획이 좀 일부 틀어져, 틀어졌지만은 이제 그 가운데서 최근에 이제 국내 통신 장비 회사들과 거래를 하는 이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국어로는 기사화된 내용이 없지만은 이제 내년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투자 개시를 좀 진행한 거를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현재는 그 뭐 앞서 언급한 미국 같은 나라들만 보고 있지만 이제 어쩌면 내년에는 약간 일본이 핫한 지역으로 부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파이브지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항상 거론되는 이제 식스지 역시도 이것도 뭐 일전에 한번 영상으로 이제 길게 다뤘지만은 이제 현재는 그 기지국 방식이 위성 방식보다 기술적으로 이제 뭐 속도 면에서나 뭐 안전성, 뭐 처리 용량 같은 부분에서 절대적으로 더 낮기 때문에 아직은 좀 시기상조라고 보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거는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더라도 이해가 되는 게 이제 식스지의 경우에는 야외 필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다 하더라도 in-building 같은 실내 지역에서 또 과연 커버가 될까? 이런 부분에 대한 물음표가 있는 걸 보면 이제 이 역시도 아직까지는 좀 깔끔하게 답을 못 내리는 상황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. 그러니까 식스지가 이제 파이브지보다 뭐 속도가 빠르다고 한들 일단 처리할 수 있는 트래픽 용량이 한계가 있어서 이 파이브지를 두고 식스지로 건너뛴다는 얘기는 약간 이제 기우에 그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식스지를 이용하는 요금도 이제 파이브지보다 비싸겠죠. 뭐 물론 이제 이런 점들을 차치하더라도 내년에는 앞서 살펴본 점들 때문에 국내에서는 좀 올해와 같은 기조는 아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해당 섹터에 있는 기업들을 좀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내일 당장 어떤 내용들이 논의되는지, 그리고 이제 이와 관련해서 좀 딥하게 나오는 보고서들을 보면서 좀 어떤 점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지 같이 리서치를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국내 통신사들이 직면해 있는 문제들과 이제 내년도에 벌어질 이슈들에 대해서 좀 간단히 생각해 봤는데요. 남은 하루 마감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